손양원 목사님은 천구백 년대 초에 여수 애양원 교회 목사님이자 독립운동가로 활동하신 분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구일 여수에 주둔 중이었던 국군 제십사 연대 소속의 장병들이 폭동을 일으킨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인 손동인 군과 손동신 군이 그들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군인들에게 총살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은 엄청난 충격을 받고 비통해했습니다. 이후 반란 사건은 진압되었고 자신의 두 아들을 죽였던 군인이 잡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영혼이 불쌍해서 어쩌나, 내 아들은 죽어서 천국에 갔지만 그는 죽으면 지옥에 갈 텐데 그를 살려야 한다. 그를 사랑하고 용서해야 한다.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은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군인을 사면해 달라는 편지를 썼고 자신의 딸에게 전달하게 했습니다. 딸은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다고 반항했지만 손양원 목사님은 원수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한다고 하면서 딸을 설득했습니다. 결국 딸은 군인들에게 달려가서 편지를 주면, 전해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두 오빠를 죽인 군인을 매 한 대도 때리지 말고 죽이지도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아들로 삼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의 장례식을 잘 치른 뒤에 자기 아들을 죽인 청년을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사랑에 감동한 청년은 자기 행동을 깊이 뉘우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청년을 용서하는 것은 손양원 목사님에게 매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용서하는 마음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려고 노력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 사람이 있고 나를 정말로 힘들게 했다면 용서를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용서할 수 없는 죄인들을 용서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누구신가요? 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의 죄를 용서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인이 된 그의 후손들도 모두 용서하셔서 죽음에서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독생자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가 가졌던 죄의 빚을 모두 탕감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교회 공동체도 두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용서하는 마음을 우리 역시도 닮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여전히 연약한 죄인이기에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죄를 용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들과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길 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기는 힘듭니다. 특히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많이 받게 되고 억울하게 피해를 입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피해를 입어서 마음이 힘들어도 내게 피해를 준 형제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무한한 용서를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는 마음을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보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건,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네 형제가 죄를 짓거든 단둘이 있을 때 잘못을 지적해라. 만일 그가 내 말을 들으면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래서 형제가, 형제가 내게 죄를 지었다면 가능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비공개적으로 그 일을 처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비공개적으로 말을 해도 듣지 않는다면 그때는 공개적으로 죄를 처리해야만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공적인 교회의 권면을 듣게 하라고 말하는데 그래도 말을 듣지 않는다면 그를 이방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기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을 뜻하는 것으로 교회 안에서 마땅히 징계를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죄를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을 이방 사람이나 세리로 비유한 것은 그들이 구원이 없는 자들, 즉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들지 않는 자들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세리는 유대인들이었는데 유대인 사이에서 죄, 죄, 구원이 없는 죄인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유대인들에게 여러 종류의 세금으로 조세, 관두세, 인세, 토지세, 통행세, 시장세, 물품세 같은 여러 세금들을 징수했습니다. 이를 위해 유대인들 중에서 세리를 뽑아서 세금을 착취하게 했기 때문에 세리들은 누구보다 유대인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죄를 짓는 형제들을 용서하자는 가르침을 주신 후에 이 가르침에 순종할, 순종할 때 받게 되는 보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만약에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면 하늘에서도 묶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천국 열쇠를 가질 수 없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한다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 열쇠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형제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형제들을 어떻게 용서해야 되는지 살펴보면서 그 말씀에 온전히 따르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이 땅에서 풀릴 뿐만 아니라 하늘의 천국 열쇠까지 소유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로 용서하는 마음은 형제들을 끊임없이 용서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공동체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장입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단락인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용서에 관한 질문을 하면서 시작됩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형제의 죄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만약 형제가 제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그런데 이렇게 질문한 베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당시 유대인들의 상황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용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자비와 희생을 계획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작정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계획하신 사실을 선포하면서 만약 악을 행한다면 자손의 삼, 사대까지 보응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죄를 지으면 자손의 삼, 사대까지 보응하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용서를 최대 세 번까지만 하는 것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랍비들은 죄를 반복해서 행하는 것은 진정한 회개라고, 회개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이 세 번째 죄를 짓는 것까지는 용서할 수 있지만 네 번째부터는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러한, 이러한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라서 질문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일곱 번 용서해도 되냐고 물어보면서 유대인들의 전통인 세 번을 용서하는 것에 두 배 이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죄를 범하는 자가 있다면 얼마나 많이 용서를 해야 하는지 궁금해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형제의 잘못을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까, 일곱 번이나 용서하리까 이렇게 질문하고 나서 예수님 여기에 놀라운 대답을 해주십니다. 우리 본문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예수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것이 총 몇 번인가요? 일곱 번을 일곱, 일곱, 일흔 번이면 칠 곱하기 칠십이죠. 사백구십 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횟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만큼 끊임없는 용서를 요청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형제를 향한 용서에는 한계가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내게 잘못한 사람에게 몇 번까지 용서해 줄 수 있나요? 솔직히 일곱 번 하는 것도 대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끊임없이 용서를 요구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로서 우리 역시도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 열쇠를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형제에 대한 무조건 용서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다시 상처가 받기 싫어서 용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보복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과는 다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한 공동체라면 세상에 영향력을 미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변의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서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처럼 형제들에게 친절히 대하고 사랑과 온유함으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에베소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 간의 관계 회복과 사랑 실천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무엇보다 서로를 용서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일곱 번씩 일흔 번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그 사실을 기억하고 내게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면 인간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무한한 자비를 본받아서 형제에게 끊임없는 용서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용서하는 마음은 형제들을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 공동체에게 끊임없는 용서를 요구하신 후에 한 가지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그래서 왕과 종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용서하는 마음에 대해 하나님의 왕권이 어떻게 시행되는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우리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예수님은 천국을 종이 빚진 돈을 왕이 결산하는 과정에 비유해서 설명하십니다. 하늘나라에서 왕이 심판할 때 어떤 종이 왕에게 만 달란트를 빚졌습니다. 여기서 만 달란트라는 액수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달란트 잔치를 할 때 여러분들 만 달란트 받아본 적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은 대략 우리나라 돈으로 오늘날 칠조 원에 이르는 금액입니다. 근데 환율이 올랐으니까 지금은 더 비싸졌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아파트 한 채를 오억으로 잡았을 때 아파트 만 사천 채에 이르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종은 억 단위를 넘어서 조 단위까지 이르는 천문학적인 돈을 빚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갚지 못하자 왕의, 왕이 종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빚을 결산하려는 왕 앞에 선 종은 갚을 돈이 전혀 없었습니다. 돈을 빌렸으면 제때 갚아야 하는데 종은 갚기는커녕 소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에 왕은 종에게 그의 몸과 아내와 자식들 그리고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종이 매우 매우 큰 금액을 빚졌기 때문에 이것은 마땅히 행해야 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종이 왕, 왕에게 엎드려 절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참으소서, 내가 다 갚으리이다. 이렇게 종은 터무니없는 말을 왕 앞에서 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조금만 참으시면 빚을 갚겠다고 주장하는데 이것이 가능할까요? 종이 평, 평생 벌어도 칠조를 갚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지금 소유도 당장 없는데 어, 종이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고 단기간에 벌 수 없는 비현실적으로 큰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종은 왕 앞에서 터무니없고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에 왕은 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우리 본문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해 주었더니. 이처럼 주인은 종을 불쌍히 여기면서 그 빚을 완전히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일 달란트, 일만 달란트의 빚 모두를 탕감해 주면서 그 빚을 완전히 없던 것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 세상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히려 오늘날에는 빚을 지면 이자를 더 붙여서 더 많이 돌려받으려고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인이 종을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무한하신 사랑과 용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렇게 용서할 수 없는 빚을 진 우리를 마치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주시듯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죽음을 이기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게 죄를 지은 사람이 있더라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사님 초등학교 시절에 전도사님을 정말 괴롭혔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초등학교에서 키도 제일 크고 덩치도 제일 크고 성격이 정말 개파하기로 유명했는데 하필 또 전도사님 바로 옆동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가도 괴롭힘을 당하고 학교 갔다 와서도 밖에 나가면 이 친구가 있어가지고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이름과 행동 그리고 이름 그리고 행동 얼굴까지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당시에 정말 이 친구가 미웠는데 그래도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면 내 스스로 마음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도 마음에 뭔가 상처가 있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서 불쌍하게 여겨졌고 나를 비록 힘들게 했지만 용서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도 형제에게 긍휼을 베풀고 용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긍휼을 베풀었던 사람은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하늘나라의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긍휼을 베푸지 못했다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풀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자비와 용서를 받았기에 우리도 형제들의 죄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비록 용서하기가 어렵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긍휼을 기억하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용서하는 마음은 받은 은혜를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에서 종은 왕에게 빚 일반 달란트를 모두 탕감받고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용서를 받은 후에 밖에 나간 종은 전혀 상식, 상식 밖의 행동을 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거두거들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왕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용서를 받고 빚을 탕감받는 종은 나가서 길을 걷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다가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졌던 동료를 만납니다. 그러자 그는 동료의 목을 붙잡으면서 당장 빚을 갚으라고 요구합니다. 먼저 여기서 백 데나리온의 가치는 우리나라 돈으로 따졌을 때 약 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탕감받았던 일반 달란트에 비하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작은 금액입니다. 그러자 종이 왕 앞에서 그랬던 것처럼 동료도 엎드려 간구하면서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여, 조금만 참아주소서. 내가 반드시 갚으리이다. 그런데 이렇게 말한 동료에게 종은 왕이 자신에게 베풀어진 자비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동료의 말을 무시하면서 그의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말하고 또 빚을 갚지 못할 것 같으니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래서 왕 앞에 자비를 구할 때와 완전히 다른 행동을 보여주는데 이 모습을 지켜본 다른 동료들이 왕에게 찾아가서 이 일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왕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네, 우리 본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한 종아, 네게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어, 주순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왕이 매우 화가 났는데 왕은 매우 화가 나서 그 종에게 악한 종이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악한 종아, 나는 너가 있던 모든 빚을 없던 것으로 했다. 그런데 내게 자비를 베풀었던 것처럼 너도 동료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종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빚을 모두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는데 이것은 종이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받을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네, 종이 일, 일만 달란트를 빚진 것은 우리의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죄인이기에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을 수 없었던 것이 바로 일만 달란트의 빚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여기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이 바로 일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죄를 완전히 면해 주시고 장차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은혜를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웃의 죄에 대해서 마땅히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받은 그 은혜를 형제들에게 베푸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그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형제들에게 되돌려 줄 수 있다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형제를 용서하지 마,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예수님은 경고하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삼십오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만약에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천국이 어떤 곳이고 그곳에 들어가게, 들어가게 될 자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반드시 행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죄를 갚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형제들에게 되돌려 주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께 받은 은혜를 이웃, 이웃에게 꼭 돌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코 용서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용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이 되기에 합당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에 우리가 용서받은 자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용서받은 자라고 믿는다면 가져야 할 태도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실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주변 사람들에게 실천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가져야 하는 마음이고 원수까지 사랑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을 한 번뿐이 아니라 끊임없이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도 평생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게 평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밤모임 시간에 우리의 죄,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그 행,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의 어떤 죄를 어떻게 용서해야 할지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그 마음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실천하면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었다면 꼭 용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